타이어 공기압이라도 어디 가서 마음 놓고 못 봅니다. 일반 정비업소에서는 리프트에 올리는 걸 꺼려합니다.
아,
내가 만드는 회사가 망했어.
아, 그렇죠.
근데 차는 고장이 났는데 이거 어떻게 하니? 그러고.
출동 서비스가 안 돼요.
<laughs> 그렇죠. 사고가 났는데 견인이 안 됩니다. 그런 부분도 저희가 해결을 해드리니까.
전국에서 아마 거의 최초일 것 같아요.
네.
출장, 캠핑카, 카라반, 에이에스까지. 네, 경기도 안성의 스페이스 캠핑카입니다. 자, 여기에 새로운 소식이 있는데요. 자, 스페이스 캠핑카에서 모든 차종, 뭐 브랜드 불문해서 캠핑카든 카라반이든 다 정비 가능하고 전국 출장까지 에이에스가 가능한 아, 블루 알브이를 오픈했다고 합니다. 저 대표님이랑 자, 부대표님 계신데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자, 푸드 캠핑카에서 이제는 에이에스 센터까지 오픈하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여태까지는 푸드 캠핑카를 만들었었는데 일단 경유차가 작년에 단종이 됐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유차 위주로 차를 만들다 보니 이제 저희가 이제 계약건이 거의 다 마무리가 됐어요.
어.
그리고 이제 공백 기간에 저희도 이제 에이에스를 그동안 또 이제 에이에스들도 많이 들어오고 뭐 타업체 것도 많이 문의가 들어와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에이에스 블루 알브이라고 에이에스를 블루 알브이 우리 대표님하고 해서 어, 파트너십을 해서 오픈하게 됐습니다.
자, 간판을 보면 이렇게 지금 블루 알브이라고 써 있고, 사고 처리부터 검사 대행, 뭐 엔진 오일, 타이어 교체, 그러니까 차량 바디 차량까지 다 정비가 가능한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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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기존에는 이제 우리가 캠핑카 에이에스를 하게 되면 캐빈만 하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이제는 베이스 차량까지 어떤 차종을 불문하고 베이스 차종까지 해서 엔진 오일부터 해서 뭐 저게 있듯이 뭐 타이어 교체도 가능하고 구조 변경 가능하고, 네, 여러 가지 품목을.
음. 자, 거기에 추가해서 전국 출장 에이에스가 또 가능해요?
네, 이제는 이제 우리 푸드 캠핑카 같은 경우는 장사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장사하시다가 어, 그 현장에서 에이에스 부분들이 발생되는 경우가 더러 있더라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장사하는 상황에서 차를 빼올 수는 없는 입장이다 보니 간단한 에이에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앞으로 출장비를 받고 출장을 나가서 바로 즉시 해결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캠핑카를 소유하거나 카라반을 소유하신 분들, 브랜드 불문입니다.
네, 그렇죠.
전차종 가능한데, 어, 내가 만약에 이제, 어, 모터홈을 갖고 있는데, 타사 브랜드입니다.
당연하죠. 네, 네.
스페이스가 아니고.
네, 네,
어, 근데 엔진 오일에 좀 문제가 생긴 것 같아. 바디 차량에.
네, 네, 네,
그리고 캠핑카 쪽도 손을 보고 싶어. 근데 내가 여기까지 안성까지 올 수는 없을 것 같고, 출장 요청을 하면 비용을 받고 오신다는 얘기죠.
네, 네. 그렇죠.
현장까지.
네. 물론 이제 가서 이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는 파악을 해야 되겠죠.
네.
본사로 들어와서 에이에스를 해야 될 건지 아니면 현장에서 에이에스가 가능한지는 저희가 일단은 나가서 확인을 하고, 예, 그리고 저희가 업무 처리를 하게 돼 있습니다.
네. 네. 지금 타사 차량들도 막 들어와 있습니다.
네, 좀 많이 돌아 있어요.
네, 들어와서 이 차 지금 에이에스 대기 중인 차량들이에요.
네, 에이에스 한 차도 있고 지금 대기 중인 차도 있고요.
네. 부대표님이신데, 자, 머리에 지금 이미 현대 모자를 쓰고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간단한 소개해 주세요.
네.
경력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저는 자동차 쪽에 베이스 자동차를 오랫도록 이렇게 정비를 하다가, 어, 우리 굴제 뭐 현대자동차라는 회사에서 제공해서 여러 한 오래 근무를 했습니다.
음, 네. 음, 네.
근무를 하다가 이제 이제는 이제 캠핑카 하시는 분들의 좀 요청도 있었고 그분들의 애로사항이 너무 많아서 베이스 차량을 좀 에이에스를 받고자 하자 그래서 이번에 이런 블루 알브이라는 자동차 캠핑카 전문 정비 업체를 지금 개설을 하게 된 겁니다.
네. 음. 음. 네. 네. 정비 경력이 몇 년이십니까, 지금?
한 사십 년 정도 했습니다, 정비를.
지금 캠핑카들이 이제 주로 많이 지금 나가 있는 일 톤 차들이 포터 아니면 봉고거든요.
네네. 어, 스페이스 같은 경우 뭐 전에 그랜드 스타렉스부터 봉고, 포타 이런, 이런 와종에 나가 있고, 그다음에 타사 같은 경우는 뭐 저기 이백 호도 나가 있는 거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있는데 저희들이 캠핑카를 어, 정비를 하면서 그런 부분들도 같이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예, 또 단 이제 자체적인 기능의 에이에스만 빼고 나머지 부분들은 수리가 여기서 가능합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다 가능하세요? 네. 네. 어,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와서 저 이용하셔도 앞으로 고객님들이 불편한 사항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모든 차종이든 바디 차량부터 해서 캠핑카 그 안에 캐빈까지 다 정비가 가능하다.
네네. 네네. 네, 네네. 네네.
자, 이쪽에 지금 이제 정비동인데요.
네네.
지금 이제 리프트에 차량이 올라가 있는데, 자, 이게 정비동에서 이제 하게 되는 작업은 차량에 대한 모든 작업 다 되는 거죠.
네. 네네. 네네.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일 톤 베이스에 아, 봉고 같아요.
네.
봉고.
네, 봉고 차량입니다.
네, 봉고가 올라와 있는데 좀 어떤 에이에스가 들어와 있는 건가요?
네네. 아, 이 차는 이제 하부 점검하고 밑에 네. 이제 서비스 기능에 이제 그 torsion bar라든지 기타 이제 어 정, 정속 주행에 있어서 하중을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어, 하부 하체에 피로도가 얼마나 있는지 고객님이 그거 점검을 좀 요구를 해서 그 부분하고, 가장 이제 그 기본적인 점검에 보면은 우리 이제 고객님들이 불편한 게 타이어 공기압이라도 어디 가서 마음 놓고 못 봅니다.
네. 네. 음. 네.
네.
어, 왜, 왜 그렇죠? 캠핑카 안 봐주나요?
아, 예. 캠핑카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다시피 무게가 어, 타사보다 좀 여기 아니 일반 자동차보다 높 크다 보니까 예, 그 무게를 감당을 못 합니다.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무게 때문에 일반 정비업소에서는 어, 리프트에 이게 올리는 걸 꺼려합니다.
아. 아, 좀, 아.
그래서 저희들 같은 경우는 리프트를 뭐 삼 점 오 톤, 사 점 오 톤을 구비를 해놓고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게끔 장치, 장치를 해놓고 그려놓고 이제 이 차들을 올려서 지금 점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자, 앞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제 리프트 올라와서 정비가 되는 건데, 사고 같은 경우도 많이 발생하잖아요.
네네.
그런 경우에도 다 수리, 정비가 가능하고요.
네네네. 네네. 네네.
출장 같은 경우는 이제 가셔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출장은 뭐 어차피 이제 저희가 이 업계를 하려고 그러면 고객들의 불편을 좀 해소하고자 하는 마음이 더 크기 때문에, 그러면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장소에 물론 이제 유선으로 먼저 통화를 해서 우리가 그게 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하-, 확인을 하겠지만은, 일단은 우리가 가서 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향을 찾아가지고 이런 부분을 서비스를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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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아마 그 이제까지 그 캠핑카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의 가장 애로사항이었던 부분들이 해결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측 상단에 지금 전화번호가 나가고 있습니다. 이 번호로 이제 전화하시면 되는 건데, 자, 전국에 지금 출고된 차량들은 몇 년 사이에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근데 이제 그 캠핑카를 전문으로 또 정비해주는 업체가 거의 없습니다. 출고했던 회사가 뭐 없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소위 이제 문 닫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어디로 갈지 막막하거든요.
예. 네네. 네네.
그럴 경우에 아, 와서 전화를 주셔서 견적을 받으면 되겠죠.
네네. 네네, 그렇죠.
견적도 가능하고.
네, 네네.
네.
예, 근처에 이제 지인들도 이제 이 캠핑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네. 그분들이 다 하나같이 얘기하시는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네.
야, 내가 만드는 회사가 망했어.
아, 그렇죠.
근데 차는 고장이 났는데 이거 어떻게 하니? 그러고 물어봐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저희가 처리를 해드리겠습니다라고 해서 뭐 처리도 해드리고 뭐 이렇게 하면서 지금 이제 저희가 아, 이거를 해야 되는구나 하는 거를 필요성을 많이 느낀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우리 지인들한테 충분하게 앞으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 당신 아는 사람들한테 안내를 해라.
아, 네.
여기 가면, 어? 여기 블루 알브이 가면 모든 걸 다 해소할 수 있으니까 가라라고 얘기를 해주셔도 예, 무방하죠.
경기도 안성입니다. 직접 오셔도 되고 출장도 가능하고.
네네, 네,
근데 출장 갔는데 이 차는 도저히 여기서 안 될 것 같다.
그렇죠.
입고를 시켜야 될 것 같다. 그럼 또 입고가 돼야 되겠네요.
네네. 그럼요.
네.
그거는 뭐 이제 이꼴 아시다시피 이 차들은 어, 우리나라에서 안 되는 게 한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견인이 안 됩니다.
네. 그렇죠.
예.
어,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저희가 해결을 해드리니까 고객님들이 불편한 거 해결이 안 되는 것들을 저희가 이제 해결을 해드리고, 저기 뭐 근자에는 당진을 가가지고 사고가 났는데 뭐 자체적으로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견인을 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그래서 저희가 다른 그 리프트카를 가져가서 견인을 해가 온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예, 그런 부분까지도 충분히 고객들한테 어, 답답하지 않게 당황하지 않게 처리를 해드리니까 네.
아, 네. 아, 네.
고객님들의 그런 편의성을 어, 우선 선호하시더라고요.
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캠핑카 타다 보니까 이 출동 서비스가 안 돼요.
네. <laughs> 그렇죠.
그거 왜, 왜 그런 걸까요? 나 그게 지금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네, 출동 서비스는 일단 메이카 쪽에서는 이게 무상 에이에스를 해야 되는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 특장을 얹었기 때문에 자기들 권한 밖에 있다라고 잘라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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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 고객님은 어디 가서 하소연할 데가 없어요.
맞아요. 차를 옮겨야 되는데.
예. 예, 그리고 또 고객님들이 어, 혹시라도 에이에스를 불렀는데 와가지고는 어, 이거 캠핑카네요? 이거는 우리가 처리 안 됩니다. 비용 발생합니다. 비용 주세요. 이러면 고, 고객님들은 굉장히 당황해 하시죠.
그 보험 다 냈는데 또 안 되는 거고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저희들하고 먼저 상의를 하면 음. 저희가 어, 또 아는 업체하고 이렇게 제휴를 해서 그건 에이에스 상황이니까 에이에스를 좀 해주십사 하고 저희들이 같이 제휴를 연결할 수도 있고 그런 불편.
네. 자, 그럼 만약에 이제, 어, 캠핑카를 운영하다가 어느 지역에서 약간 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네네.
차량이 움직이지 않아요.
네네.
그럴 땐 그냥 블루 알브이에 우측 상단 전화번호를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전화 주시면. 예.
이 번호로 전화를 하시면 상담 바로 통해서 사고 조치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아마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예. 네. 그렇죠.
어쨌든 간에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릅니다.
네.
네, 그럴 때는 안 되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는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블루 알브이로 네, 캠핑카 사고나 이런 부분들 수리, 그리고 바디 차량까지 정비 가능하기 때문에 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네, 부대표님 말씀을 너무 잘하셔서 이 경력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아마 고객분들이 오시면 아, 신뢰 있게 네, 수리 정비가 가능할 것 같고요.
네. 네.
네, 믿고 맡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대표님 여기 보시면 지금 이게 스페이스 캠핑카의 푸드.
네. 네. 초창기 때 모델이죠.
네, 근데 뭔가 바뀐 것 같은데요?
네. 예, 바뀌었습니다. 우리 예전에 초창기 때는 이 판매대가 하나였었어요.
네.
어, 천오백에 구백 정도 사이즈가 되는데 하나였었는데, 어, 저도 장사를 해보지만 예전에 저도 이런 차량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네.
장사할 때 얘만 열기 때문에 약간 답답함이 있었어요.
음.
얘가 푸드트럭인지 캠핑카인지 구별이 안 될 때가 있다 보니 또 우리가 실질적으로 사용하면서 불편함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요 구백에 구백짜리를 하나 더 창문을 주문을 해서 지금 이제 국내에 들어와 있고요.
네.
지금 이제 일 호차로 지금 이제 요렇게 해서 시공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네네. 근데 상당히 괜찮아요.
네.
요즘 나오는 그 마지막 세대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 장사할 때 우리가 뭐 간판을 단다든가 캠핑을 한다든가 이럴 때 굉장히 유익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모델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푸드 캠핑카에서 이제 에이에스 센터까지 확장하고 계신데, 일로 오시는 분들도 꽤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블루 앤, 블루 알브이 서비스, 그 다음에 스페이스 캠핑카 두 개 같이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뭐 내비게이션에 뭐 스페이스 캠핑카만 쳐도 네, 바로 오게 되니까, 네, 바로 뭐 사고 나거나 문제 생겼을 때 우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하시거나 일로 오셔도 됩니다.
바로 나오죠. 네네. 네. 네. 네.
축연장이 된 차량이죠, 이게.
그렇죠.
그죠?
축연장 돼 있고 현재 나가서 한 일 년 반 정도 장사를 하던 차예요.
네. 네.
이 차량은 지금 뉴욕 핫도그를 판매하던 차고요.
네.
그리고 이제, 어, 문이 하나 있던 게 다시 요번에 문을 만들어서 싱크대를 많이 낮췄어요.
음.
여기 보시면.
음, 네.
어, 그전에는 싱크대가 요 높이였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많이 낮춰서 얘는 얘대로 편안하게 사용하면서 이제 좀 조리를 좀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고.
음. 매대가 좀 넓어진 거네요. 그러니까, 그죠? 매대가 넓어진 거죠.
그렇죠. 네네.
네.
판매대가 넓어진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옛날 모델이다 보니 이 문은, 이 차량은 옆문으로 들어가는 이제 그런 구조죠.
그렇죠.
요즘 만드는 차들은 뒷문으로 들어가죠.
그렇죠.
네.
네.
좀 장사하시다 오셔가지고 아직 아내가 정리는 깨끗하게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축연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
자, 그래서 대표 요즘 푸드 캠핑카에 대한 수요는 어때요? 좀 시장은 좀?
어, 상반기까지는 좀 많았었고요.
네.
하반기 때는 뭐 경제가 이러다 보니 조금 주춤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십일월 말부터 문의 전화는 계속 오고 있고, 저희는 이제 만들 차는 없는 상황에서 지금 우리 부사장님하고 협의하에 엘피지 차량을 대략 세 대 정도 주문을 받아서 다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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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엘피지 차량, 엘피지 포터가 되겠죠?
그렇죠.
대표님, 이제 엘피지 포터죠?
네. 네.
네, 네.
푸드 캠핑카를 제작할 때 큰 문제는 없을까요?
네, 뭐 기존적으로 고객들이 생각할 때 출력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우려를 하십니다.
네.
근데 그 출력 부분은 저희가 무조건 어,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부분이라 예, 이 부분도 걱정 안 하셔도 충분히 타시는데 불편하지 않을 거다 하는 걸 장담드리겠습니다.
네. 네. 제가 이제 저번에 한번 인터뷰를 해보니까 타사 가서 인터뷰했는데 엘피지로 만든 캠핑카를 운영하는데 힘이 딸리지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크게 문제 없을 것 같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우려를 하세요. 잘 모르셔서 야, 엘피지로 그 캠핑카 끌려면 뭐 너무 힘 딸리지 않냐.
네, 네, 맞습, 맞습니다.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십 년 정비하신 현대에서 하신 분이 말씀하신 거니까 더 신뢰가 가네요.
예. 네, 네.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스페이스 캠핑카도 계속 출고를 앞두고 있다는 거죠.
네. 네네네. 네.
네.
일단은 저희도 엘피지에 대해서는 이제 처음 시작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가 계산도 더 해야 되고 기존의 경유차에 비해서 엘피지 차량이 많이 좀 비싸요.
음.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일단 시범적으로 세 대만 어, 계약 받고 지금 진행을 한번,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네. 네, 경기도 안성에 이제 전국에서 아마 거의 최초일 것 같아요.
네.
출장 캠핑카 카라반 에이에스까지 해주는 블루 알브이 서비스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대표님, 또 옆에 또 새로운 분이 계시네요.
네.
간단히 인사 좀 해주세요.
아, 네.
네.
네, 이제 이, 이분은 뭐 스타모빌에서 이제 에이에스를 좀 더 디테일하게 하기 위해서 그 업체의 차량에 대해서 많이 알지 못하다 보니 그 업체에서 저희한테 파견을 좀 보내주셨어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원활하게 좀 더 빨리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좀 만들어 주셨죠.
어. 네. 네.
저희는 감사하죠.
만약에 그러면 어, 타사 같은 경우도 어, 자체 에이에스가 좀 힘들 경우에 직원을 파견 보내주시면 또 그것도 가, 가능하겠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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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가능하죠. 그러면 저희는 좀 더 빠른 네, 에이에스를 할 수 있어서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감사한 일이죠.
음, 네.
네.
공간과 공장은 이제 구비되어 있으니까 그게 안 되는 회사 같은 경우는 스페이스 연락을 하시면 이렇게 스타모빌처럼 파견해서 에이에스가 또 된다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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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블루 알브이 출범 소식 한번 전해드렸고요.
네.
아무튼 앞으로도 이제 캠핑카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잘 봤습니다.
네. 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